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이제 우리는 직접적인 이제 신용경색, 경기침체, 이제 대출 중단 사태, 그리고 이제 대출이자 부담 악화가 이제 드러나는 걸 이제 느낄 수 있다라고 합니다. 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이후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십오 퍼센트 적용, 오월 일일 경기대응 완충자본 일 퍼센트 적립, 그리고 이제 팔월에서 한 시월 정도 사이, 뭐 어쩌면 십일월, 십이월일 수도 있겠지만 그 가계대응 완충자본 적립, 뭐 추가로 또 적립 요구합니다. 그렇게 되면 가산금리가 감당 못할 정도로 불어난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인데 빚을 내서 빚투하거나 뭐 추가로 영끌하거나 할 수 있는 게 어렵습니다. 이미 그게 안 된다라는 걸 사람들이 알고 있어서 이제 차갑게 얼어붙어야 되는 건데, 지금 정부가 뭐 뭡니까, 신혼부부 뭐 특례 대출이니 뭐니 해가지고 뭐 일 퍼센트대 대출을 해준다라고 하며 지금 이제 집을 사라고 계속 붙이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분위기도 이제, 이제 약발이 이제 다 떨어져 나갈 겁니다. 조금만 지나면. 이제 이월이잖아요. 이월 이십육일이라면 결국 이제 이월 말쯤인데 이제 뭐 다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노후도시 뭐 특별법인지 뭔지 해서 펌프질하고 아무리 뭘 해도 앞으로의 한 일, 이, 삼 년은 그런 분위기가 이제 스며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앞으로 엄청난 침체가 온다라고 보면 거의 맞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해도 그다지 뭐 그렇게 뭐 충격적이다, 아주 심각하다 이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뭐 이래저래 뭐 자기하고 다른 상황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요? 빚이 없는 사람들. 빚이 없는 사람들은 가산금리를 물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뭐 그다지 뭐 충격적이다라고 해도 사실 뭐 남의 얘기일 수 있습니다. 저도 물론 대출이 없습니다. 대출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산금리가 얼마나 실제로 물지 직접적인 뭐 타격은 이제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간접적으로는 저도 느끼겠죠. 왜냐, 그렇게 가산금리를 먹이고 하면 이제 기업들이 이제 자금을 이제 확보하는데 어려움을 겪잖아요. 그러면 결국 제가 다니는 회사, 제가 속, 제가 다니는 회사가 이제 속해 있는 이제 업계, 이제 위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와가지고 왜 그렇게 직구 상품들의 인기가 이제 커지겠습니까? 이제 가격이 압도적으로 싸기 때문입니다. 좀 불편해도 그런 것을 감수하겠다라는 겁니다. 가격이 너무 싸기 때문에. 뭐 우스갯소리로 뭐 쿠팡의 삼분의 일 가격이라고 얘기하니까 말 다 한 거죠. 이제 그런 분위기를, 그런 상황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맞이하게 될 건데, 지금하고는 꽤나 좀 많이 다른 상황일 것 같습니다. 뭐 저는 이제 종종 이제 일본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일본 얘기를 왜 많이 하겠습니까? 일본이 우리의 앞으로의 모습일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거짓말처럼 많이 닮아있다라고 하죠. 회사가 망하고 뭐 시골로 내려가고 시골에서 새로 정착하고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목격하고 돈이 없어서 상급학교에 진학을 못하고 아이들이 원하는 뭐 것들을 해주지 못하는 그런 부모들이 얼마나 많아지겠냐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부모된 입장에서 자식에게 뭔가를 해주지 못한다라는 그런 심정 얼마나 서글프겠습니까? 그리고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맞벌이 하면서 주말도 없이 일을 하면 아이들은요 그냥 방치된 상태에서 그냥 엉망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그 아이가 제대로 자라기가 어렵죠. 뭐 전부 다 그렇다는 아니지만 뭐 상당수의 아이들은 이제 부모의 돌봄을 이제 받지 못하면 아이들이 이제 어긋날 가능성이 크죠. 이놈의 세상에 나쁜 이제 성인들이 되게 많거든요. 나쁜 어른들. 아이들 이용해서 돈벌이에 이제 활용하려고 하는 놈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더 생각하고 더 고려하고 더 고민하면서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가산금리가 얼마나 물까? 가산금리가 그죠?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수준이 아닐 거다라는 거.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수준일 거다라고 보고 움직여야 됩니다. 뭐 지금이야 뭐 특례 대출로 뭐 일 퍼센트 후반대 일 점 육 퍼센트, 일 점 구 퍼센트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것 또한 계속 그럴까? 아니죠. 그것도 한시적인 얘기일 겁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특례 대출로 받은 것도 그 대출이 금액이 대출 이자가 문제가 아니라 집값 자체가 육억이 된 게 사억 돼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억이 날아가면 뭐 그 육억 대출, 육억짜리 집 사는데 사억 대출했다라고 하면 사억 대출해서 산 건데 집값이 이억이 날아가 버리면 그 대출도 결국에는 일 점 육 퍼센트, 일 퍼센트 후반대 대출이라고 매우 싼 것처럼 느낄 수 있지만 집값 자체가 내려가서 그 담보 부동산 물건에 이제 가치가 떨어지면 아니 그러면 이제 답이 없는 거죠. 지금 좀 더 유의하고 좀 더 조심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총선 앞두고 발악하듯이 집값을 떠받들려고 혈안인데 뭐 세금도 다 깎아주겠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세금 깎아주고 이래저래 혜택 제공해주면 그러면 그냥 그걸로 끝나느냐? 아니라는 거죠. 결국 그러고 나면 그 누군가는 그 돈들을 다 메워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에 빚지고 이렇게 살 수 있는 사람 없다. 빚이 이제 많으면 그 빚 때문에 삶이 언제든 이제 엉망될 수밖에 없다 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별일 아닌 것처럼, 별것 아닌 것처럼 다 이렇게 부자이고 다 넉넉하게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노동시장에서도 살아가는 게 정말 힘들지만 그래도 보통의 사람들은 노동시장에서는 그래도 월급을 적게 받냐 많이 받냐의 차이는 있지만 다 봅니다. 자기의 노동력을 통해서요. 근데 자산시장에서는 열 명 중에 한 여덟 명 이상이 이제 루저가 되는 거고 패배자가 되는 거고 한두 명 정도만 위너가 된다고 하죠. 그래서 자산시장에서는 좀 더 보수적이어야 하고 좀 더 신중하게 돌다리 두드려보고 이것저것 따져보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이러는 모습들이 더욱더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결국은, 결국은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어떤 삶을 살아낼 것이냐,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한 건데 그것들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살아가면서 잘 축적하고 신중하게 결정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끈기 있게 기다릴 줄 알고 그래야 가능한 얘기다라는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그런 태도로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들이 우리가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사는 게 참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도 잘 모르죠. 하지만 괜찮을 수 있다. 내가 나의 길을 만들어낼 수 있다. 뭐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아주 한참 지난 뒤에 보면 내가 선택한 게 옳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을 잘 좀 추스리면서 축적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괜찮다. 사는 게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꾸준히 축적하면서 노력하면서 살면 아주 아주 뒷날에 보면 그게 또 잘한 거다라고 이야기할 날이 분명히 올 거다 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지금을 잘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